국내 다섯 번째 애플스토어 애플 강남 등장. 베일에 쌓여있던 국내 다섯 번째 애플스토어가 드디어 문을 연다. 공식 개장은 이달 삼십일일 오후 오 시다. 애플은 이십구일 정식 오픈을 앞두고 애플 강남을 미리 엿볼 수 있는 미디어 프리뷰를 진행했다. 애플 본사 및 애플 코리아 직원 이십여 명의 힘찬 인사와 함께 들어선 애플 강남의 첫인상은 군더더기 없는 깔끔함과 모던함이었다. 애플 강남의 전면 글라스 외벽은 인테리어 측면에서도 우수하지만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해 애플 강남으로 이끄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중으로 설계된 파사드는 새로운 그라디언트 색상과 미러 코팅 처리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마치 경계선이 없는 듯 이어졌다. 계절 변화에 따라 모습을 다양하게 장식한다. 젊음이 넘치는 강남의 기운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했다는 게 애플 관계자의 설명이다. 애플 강남에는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태국어 등 세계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직원 백오십여 명이 상주하고 있어 외국 방문객들도 최신 애플 제품 체험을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 전시 테이블부터 벽면에 이르기까지 애플 강남은 아이폰과 아이패드, 애플워치, 맥 등 최신 애플 기기들도 가득 차 있었다. 더불어 애플 뮤직과 애플 티비 플러스, 애플 아케이드 등 다양한 제품 최신 서비스 라인업도 살펴볼 수 있다. 애플 강남에서도 Today at Apple 세션이 운영된다. Today at Apple은 사진, 동영상, 음악 코딩, 앱 개발, 예술 및 디자인 등을 체험형 그룹 세션을 무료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다. 이에 따라 애플 강남은 기본적인 앱 사용 시작하기부터 뮤직 기본기 음악 앱 GarageBand 시작하기 메모 앱으로 아이디어 스케치, 인물 사진 연출하기 등이 마련됐다. 애플 강남만의 시그니처를 꼽자면 무섭게 성장하는 인기 아이돌 그룹 뉴진스와 함께하는 음악 청음 세션이다. 다음 달 일일부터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오후 오 시부터 칠 시까지 십오 분간 애플 강남에서는 뉴진스 히트 싱글 오엠지를 통해 업계를 선도하는 공간음향의 우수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다. 공간음향을 쉽게 설명하면 사용자를 중심으로 삼백육십 도 방향에서 소리를 전달하는 방식이다. 이에 따라 소리가 마치 영화관 내 사방에서 들리는 효과를 낸다. 공간음향은 사용자를 중심으로 삼백육십 도 방향에서 소리를 전달한다. 세션이 진행되는 각 테이블에는 최신 아이폰과 함께 에어팟 맥스가 놓여있다. 우선 설정 앱에 들어가 사전에 연결된 에어팟 맥스 클릭한 후 하단에 개인 맞춤형 공간음향 메뉴를 선택한다. 그 다음 공간 음향 개인 맞춤화 메뉴를 클릭해 사용자 얼굴과 귀 모양을 스캔하면 된다. 맞춤화된 에어팟 맥스를 노이즈 캔슬링 설정한 후 애플 뮤직 앱을 통해 오엠지를 재생하면 공간 음향을 체험할 수 있다. 머리를 상하좌우 이리저리 흔들어도 소리는 일정하게 있는 그대로 전달됐다. 마치 에어팟 맥스와 한 몸이 돼 움직인다고 할까. 어떤 외부 자극에 반응하지 않는 음악이 나오는 박스 안에 갇힌 기분이 들어 최상의 몰입감을 자랑했다. 애플 관계자는 공간 음향은 혁신적인 몰입형 오디오 환경으로 음악에 아주 깊게 빠져들 수 있고 마치 손으로 만질 수 있을 것만 같은 보컬과 비트를 경험할 수 있다. 마치 아티스트와 무대에 함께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번 신규 애플 스토어는 외산폰 무덤이라고 불릴 만큼 삼성전자 스마트폰 점유율이 높은 한국 시장을 애플이 본격 공략하려는 신호탄으로 풀이되고 있다. 특히 애플 강남이 삼성전자 서초사옥에 직선거리로 불과 칠십 미터 정도에 자리 잡고 있어 삼성전자 안방을 공략했다는 점에서 더욱 눈길을 모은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스마트폰 보급 일 위를 자랑할 정도로 국민 대부분이 스마트폰을 가진 국가다. 스마트폰 보급률과 통신 인프라 등을 고려하면 애플로서는 한국은 반드시 선점하고 싶은 매력적인 시장인 셈이다. 패트릭 슈루프 애플 리테일 아시아 총괄은 애플이 오랫동안 한국에서 영업을 해왔다는 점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특히 서울은 다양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개발자 커뮤니티가 갖춰진 도시라며 오 년 전 한국의 첫 애플스토어를 오픈한 이후 고객 반응은 놀랍고도 뜨거웠다. 새로운 애플스토어 애플 강남에서 새로운 방문객을 맞이할 수 있어 영광스럽다고 말했다.
News Today.